어, 명품 경매 정이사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어, 시, 시흥시 나왔습니다. 어, <clears throat> 명품 경매 오랜만에 이제 얼굴을 좀 나왔는데 얼굴 안 보는 게 좋아요, 제 얼굴. <laughs> 영상 한번 이거 한번 권리 분석 한번 싹 해가지고 한번 어, 설명 한번 어, 권리 분석 뭐가 잘못됐는지 그걸 제가 한번 어, 집중적으로 한번 어, 확인 하시죠. 자, 제가 이게 현장에 시흥시 왔습니다. 주변에 한번 싹 훑어보고, 그리고 아, 이 빌라가 왜 과연 이억 삼천짜리가 반, 완전히 지금 반 오십 퍼센트가 뚝 떨어졌어요. 현장도 이렇게 한번 봤어요. 주차장이나 이렇게 현장 이렇게 싹, 그냥 주차 시설도 괜찮고 건물 상태도 괜찮아요. 뭐 이렇게 현장 갔더니 뭐 승강기도 다 있고 주변을 한번, 이 주변이 빌라 단지가 쫙 돼 있더라고. 그리고 또 앞으로 한번 나가봤어요. 주변에 또 뭐가 있나, 왜 단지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나. 내가 저 아침 저기 보이는데 저기 초등학교가 있어요. 음, 아, 이 초등학교가 있으니까 단지가 이렇게 있구나. 초등학교가 있고 또 옆으로 또 살짝 또 돌리면은 또 이제 편의시설이 있고 저기 뭐 마트도 있고 옆에 또 편의점도 있어요. 음, 편의시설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현장 왔는데 한번 싹 돌아봤습니다. 아, 왜 이렇게까지 방 가격이 떨어졌을까? 자, 이거 현, 제가 이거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죠. 자, 이 시흥시 거거든요. 자, 이게 감정가가 현재 이억 삼천인데 지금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죠. 오십 퍼센트까지. 자, 전용은 야, 한 이십 평 정도 되고요. 지금 대지 평수는 아, 열두 평 정도. 야, 전용이 엄청 크죠. 근데 왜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이유가, 자, 현장에서 제가 한번 어, 설명해 드릴게요. 아, 선순위 임차인이 있습니다. 그것도 은행하고 제가 저희 담당이 한번 통화를 했어요. 은행하고. 은행하고 통화했는데, 은행에서는 통화 기록이, 통화 내용은 많은데 제가 통화 내용을 짧게 올려드릴게요. 그거는 본인들이 한번 판단하시고 한번 입찰을 들어갈 건지 안 들어갈 건지, 그리고 제가 여기에 내용을 또 전달한 거 있으니까 그거를 종합적으로 세트로 데이터를 살려가지고 한번 접근도 하는 방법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내용 들었죠? <laughs> 자, 이억, 이억 삼천짜리가 반값 떨어졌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항상 유, 유튜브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 비밀번호도 제가 한번 확인해서 한번 눌러봤는데, 지금 현재, 어, 살고는 있는데, 음, 배를 눌러봐서 한번 임차인을 한번 만, 만나려고 했는데, 어, 응답이 없더라고요.
오, 영, 이, 호를 호출합니다.
임차인을 만나려고 했는데 응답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한 선순위 임차인인데 한번 보증금이 얼마고 그거 한번 확인, 확인해 보려고. 자, 그리고 옆으로 한번 들어가 봤는데 이렇게 살고 있나 안 살고 있나 또 별도로 또 한번 확인을 제가 한번 해봤어요.
자, 현장을 이렇게, 음, 주차장 시설도 너무 괜찮아요. 뭐 특히 이렇게 관리 상태도 좋고, 현장에서 사람들이 좀 이렇게 관리를, 빌라는 좀 관리 안 하면 좀 안 좋거든요. 계량기도 제가 한번 봤는데, 어, 계량기도 현재 뭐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냉장고 같은 것도 다 한번 확인했어요. 그 현재 거주를 좀 하고 있다는 얘기죠.
현재 지금 사용하고, 사용하고.
그리고 옆에서 잠깐 또 이제 가스 계량기도 봤는데, 가스 계량 정상적으로 이상이 없습니다. 자, 은행하고 저희 직원이 은행하고 통화를 한번, 일단 은행하고 통화한 내역서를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저 입찰자인데
예.
이 계속 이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가지고 계속 유찰이 돼가지고 내용 좀 알려주면 돼요.
무슨 임차인이요? 어, 그, 그, 저희가 뭐 이게 투자자들하고 뭐 상담하는 부서는 아니고요.
네네.
뭐, 뭐, 아, 지금 투자하시다 그 궁금하신 게 계시, 계시다는 거예요?
네네. 아까 전화하니까 이쪽으로 좀 연락처를 알려주셔가지고.
법원에 저희가 낼 건 다 내는데.
아니, 그러니까 법원에 보통, 예, 성함이 소유권자가 이임순이요.
그, 고객님 성함 아세요? 성함? 이자, 인자, 순자요?
임, 네네. 뭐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데 이게 배당 신청도 안 하고, 그 우리은행에서 제보를 뭐 임차인이 뭐 가족관계나 이런 걸 좀 제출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런 내용들이 없어서 계속 유찰이 돼서 입찰을 하려고 그러는데 입찰을 못 하고 있어요.
음, 이것도 다른 데가 가르쳐줘요, 이런 거를. 근데,
신협이나 이게 보면은 이제 신협이나 새마을금고 저축은행은 이제 알려드리고요. 그, 그 일금융 같은 경우는 유한콘에 이제 채권을 넘기니까 좀 잘 안 알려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우리은행도 뭐 전화를 드렸는데,
음, 저희도 이거 나, 음,
근데 그 저희가 제가 저한테 안 알려주더라도 그러면 은행에서 좀 제보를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런 거는.
음, 그런 게 법원에서는 안 들어가나요, 그게?
이게 이제 이거는 왜냐면 이해관계인이 지금 우리은행이기 때문에 우리은행에서 은행에다가, 아, 그 법원에다가 이거는 지금 현재 제보를 하면 그게 경매정보지에 뜨거든요. 그럼 저희 입찰을 할 사람들은 그걸 보고 입찰을 하는데 보통 일금융들은 그렇게 그런 거를 좀 안 하고 새마을이나 이런 거는 채권 회수를 해, 배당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다 그게 진행을 다 하거든요.
음,
그리고 협조를 잘 해, 해주세요.
아, 그래요. 음. 일단은 저희가 뭐, 옛날 대출 초기의 자료를 조금 보면
네.
뭐 없는데, 뭐 임대차 상황에는 뭐 없는데요.
근데 어떻게 대출이, 근데 대출이 이게 나가가지고 좀 의아해서 그러는 거예요.
뭐 나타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아예 없으니까 나왔겠죠. 없으니까. 예. 임대
이어가지고 그러는 거죠. 그 대출 전에 먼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어떻게 판단했는지.
네.
예.
아, 그래요.
예. 저희가 뭐 모르겠어요.
이분이 그러니까 거기서 제가 이렇게
지금 제 대충 제, 제 대충 제가 보고 있는데 뭐 일일이 뭐 예.
보통 이런 경우에는 무상임대차 계약서를 좀 받거든요. 이게 선순위가 있더라도 그러면 이거는 뭐 가족관계나 뭐 아는 사람이
그거는 이제 그 당시 전입돼 있으면 보통 받죠. 보통 어, 보통 받는데.
네.
통화가 너무 길어가지고 통화를 너무 짧게 편집했습니다. 내용이 참 그렇죠? 자, 통화 내용 잘 들었죠? 은행 직원들도 이렇게 헷갈려요. 뭐 자료도 없고 뭐도 없고. 제가 통화 내용을 한번 잘 듣고 판단을 하시고, 그리고 은행만 믿고 하지 말고 은행에서도 아마 저 정도 나갔으면 그 당시에 뭔가 융자가 없으니까 아, 선순위가 무상이니까 그렇게 나갔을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옆집이나 앞집 같은데 벨을 한번 눌려보시고 이 사람이 가족인지 아닌지 본인이 그런 것도 한번 확인도 다 하셔야 돼요. 그런 식으로 본인이 그걸 확인하고 남들 모르는 정보를 알고 있으면 내가 거기서 오십 퍼센트 낙찰받고 돈을 버는데 본인이 꼭 낙찰을 꼭 받고 싶다 그러면 벨도 눌려보고 옆집에서 물어보고 이 사람이 누군지 한번